와우. 어? 알아볼까?
야, 연주야, 일로 와. 나와봐.
어.
현민아, 야, 너 옷 더러워져서 확실한 거 진짜로.
와, 날 알아보는구나. 와, 진짜 크다.
야야야, 뭐 꺾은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아, 너 연주 어떡하냐?
와, 나 덩치 큰 거 봐, 얘.
야, 목줄도 짧은 거 가져왔는데.
얘 컨트롤 하려고?
너무 힘들어.
일단 산책로로 가자.
쫄았네. 다른 애가 돼서 왔네.
다른 애지, 진짜.
어, 옛날에 봤던 장면인데?
시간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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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.
지금이야, 지금이야. 지금이야, 지금이야.
한번 딱 찍어봐.
아, 제대로 찍지도 못했어.
못 찍었어. 못 찍었어.
그냥 짐작을 못해.
썸네일 가?
좋아.
앉아. 앉아. 앉으세요.
앉으세요. 앉으세요, 앉으세요.
뚜비야, 이제 가자, 인사해.
멍멍이야.
연두 안녕.
어때?